96분에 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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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한 줄 알아요? 내가 이 경기를 쭉 지켜본 결과 강인이가 나오기 전까지 이렇게 반대 전환하는 패스가 거의 없었단 말이야. 근데 강인이가 확실히 들어오니까 이게 되더라고. 일단 강인이 들어오면서부터 뭔가 유기적인 플레이랑 약간 좌우 전환되는 플레이가 살아나는 거 보면서 아씨, 강인이 이런 패스 한 두어 번 정도 뿌리니까 애들이 정신 못 차리던데? 강인이 여기 있는데 얘가 이렇게 수비수가 이렇게 있잖아. 근데 이 간격이 사실 좀 벌어져 있긴 했거든? 근데 강인이가 공을 옆으로 이렇게 차놓고서 이렇게 크로스하는 장면인데, 내가 강인이 이 장면 보고 느꼈던 건, 내가 강산탈춤 진짜 혐오했잖아. 극혐했잖아. 그 강산탈춤 내가 왜 싫어했냐면, 강인이는 강산탈춤을 본인은 속인다고 하지만 상대 수비수는 강인이의 강산 모션에 크게 개의치 않아. 그냥 막을 수 없어. 뺏을 순 없어. 강인이가 강산탈춤 출 때 휘청. 그게 본인이 불안한 것도 있어. 모션을 크게 해야지 본인이 뭔가 좀 덜 불안한 거야. 안 뺏길 것 같고. 근데 지금 요 드리블 요 장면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냐면, 강인이는 지금 더 이상 강산탈춤을 출 필요가 없어. 자신감이 많이 붙은 것도 사실인데, 강인이가 내가 상대 수비수와의 거리가 뭐 한 요 정도 정도 벌려 있다라고 하잖아? 그럼 강인이는 이미 내가 뭘 해도 수비수는 날 막을 수 없다라는 자신감이 있더라고. 얘 앞에 이 정도 거리 있는 거 보고 그냥 옆으로 공을 툭 쳐놓고 이렇게 그냥 올리는데, 이게 예전에 강산탈춤 춘 게 강인이 스스로가 본인 하드웨어 그리고 막 순발력 이런 거에 자신이 없어서 그렇게 모션을 크게 했었던 게 과거의 강인이라면, 지금은 간결하게 내가 그냥 툭 쳐도 나 아무도 못 막아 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셋이 돼 있었어. 이런 드리블 유형의 모습을 진짜 겁나 많이 보여줬다, 이 강인이가 이번 경기 때. 놀랍다니까? 처음 단계부터 보면은 얘 뭐 1, 2, 3 얘까지 4였거든? 얘는 이렇게 뒤로 밀리는 과정에서 빠진 건데, 강인이가 지금 이렇게 휘젓고 나오는 거야. 지금 강인이가 지금 무게 중심 자체가 이거 봐, 겁나 일단 낮잖아. 머리를 이런 식으로 앞에 박아놓고 드리블을 치니까 이제 상대 수비수들이 강인이를 못 따라와. 내가 강인이 항상 되게 느리다, 강인이는 스피드로 승부할 수 있는 체격이랑 하드웨어를 갖추기에는 이미 늦었다라고 했는데, 이게 웬걸? 강인이가 그냥 뒤에서부터 본인이 그냥 볼 끌고서 머리 쳐박고 그냥 뛰어들어가니까 애들이 못 쫓아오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이렇게. 진짜 강도도 예술이고 코스도 예술이야. 근데 저거 어떻게 막어? 이게 강인이가 지금 드리블 칠 때 무게 중심이 진짜 막 이렇게 돼 있거든 지금요, 여러분들. 진짜 이렇게 앞으로 그냥 쳐박으면서 스피드로 이용할 수 있는 그 진짜 최대치까지 진짜 상체를 숙여서 지금 드리블을 치는데, 앞으로 꼬꾸라지듯이 하면서 드리블 치는 저런 장면도 이제 본인이 되게 즐겨서 하더라고. 옛날에 저런 거에 대해서 자신이 없었어요. 본인이 저렇게 아무리 상체 들이밀면서 드리블 쳐봤자 수비수가 본인을 따라잡으면 어떡하지? 따라잡힐 것 같아라고 하는 그런 괜한 걱정에 저런 드리블을 되게 과감하게 시도도 안 했었었어, 강인이가 사실. 근데 지금은 완전히 이제 본인이 스스로 감 잡았다. 리그앙 정도는 그냥 내 스스로 그냥 씹어 먹을 수 있다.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도 리그앙 애들은 날 못 막어라고 하는 그런 마인드셋이 돼 있다는 걸 지금 이 경기에서 느껴졌습니다.
아, 미쳤다. 진짜 미쳤어. 아, 야, 이거 봐라. 야, 이거 봐. 얘들아, 이 장면 보여? 흠바페가 그동안 강인이한테 누누이 주문했던 대가리를 꼬꾸라트려라. 꼬꾸라트려. 이 그 대가리 꼬꾸라트림은 강산탈춤 추는 데 있는 게 아니야. 드리블러의 본연 그 자세에 충실하기 위해서 상체를 더 꼬꾸라트려라. 대신 강산탈춤은 추지 마라. 이게 흠바페가 지난 3년간 누누이 우리 강인이한테, 흠강인 선수한테 지도 편달했던 내용 중에 가장 큰 내용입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부분 진짜 놀랐어. 이게 강인인데, 강인이가 여기까지 따라갑니다. 수비하려고. 이게 약간 튕겨져 나간 상황이었어, 이미. 얘가 팔을 써가지고 얘 중심축을 그냥 민 거예요. 강인이는 지금 디딤발이 이렇게 되어 있고 신체 밸런스가 완전히 나갔어, 이쪽으로. 그래서 강인이가 지금 이 중심축이 완전히 흐트러진 모습인데, 이 바로 다음 장면에 지금 이 공격수는 본인이 드리블을 치기 위해서 그 코어를 일방향으로 그냥 일직선으로 완전히 유지하면서 드리블 치는 방향으로 다리 이 디딤발이 이동을 하면서 드리블하기에 최적의 몸의 구조를 만들고 있는데 반해서 강인이는 지금 강산탈춤 초기 동작으로 지금 완전히 균형이 흐트러졌어. 여기서 정신 획가정 넣으면 강인이 바로 강산탈춤 갑니다. 몸이 그 기억하고 있는 DNA가 있기 때문에. 근데 보세요. 뒷장면에서 손으로 밀려가지고 지금 이렇게 강인이는 이렇게 흐트러졌잖아. 근데 이거를 이 다음 그냥 프레임으로 따지면은 진짜 1초도 안 되는 시간에 이렇게 바로 코어를 갖춰버려요. 드리블 동선에 맞춰가지고 본인도 수비하기 최적의 신체 구조를 갖춰버렸어 지금. 이런 바디 밸런스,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이 코어통이 강인이가 말도 안 되게 좋아졌어. 좀만 기다려봐. 강인이가 진짜 리그앙은 이제 개똥으로 보는구나 싶었던 게 이 장면. 이런 식으로 이제 볼 몇 번 하다가 잠깐 틈이 나니까 이거 진짜 공 여기 있는데 그냥 수비수 앞에 두고서 그냥 공 이거 차는 리액션. 이거 예전에 영포형이 잘했거든. 보통 이거 어떤 때 많이 하냐면 흠바페가 그 동네 이제 초등학교 가가지고 앞에 이제 초등학생들 놓고서 축구할 때, 축구 가리킬 때 그 보통 많이 하거든요. 솔직히 진짜 한 번 더 나아가면 얘가 만약에 진짜 성질머리 더러운 수비수였잖아요. 이 발 헛방질 차는 거 보는 순간 바로 이 주먹 갖다가 고무고무 총! 이거 바로 갑니다. 네이마르가 상대 앞에 수비수 앞에 두고서 사포를 하는 행위, 그리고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앞에 수비수를 두고 오는 볼을 등으로 받고 다시 가슴으로 태핑해서 하는 이런 일련의 행위들은 내 앞에 있는 이 수비수가 나보다 한 수 아래라는 그게 기저에 깔려 있어요. 그러니까 수비수들 입장에서도 본인이 그걸 알아. 그러니까 개빡치는 거야. 그럼 뭐다? 아까 말했잖아요. 고무고무 죽방! 강인이가 얘가 지금 이 선수가 패스한 거거든? 근데 이 선수를 지금 몸으로 body check 하는 거거든? 요런 장면이, 비슷한 장면이 한 두어 번 더 있어. 앞에서부터 내가 설명했던 강인이의 그 코어 톤과 이런 장면이 왜 나오냐면 강인이가 할만하다는 걸 느끼니까 이제 자기가 부딪히고 뭐 본인이 떨어져 나갈지언정. 근데 내가 보기에 지금 강인이는 잘 떨어져 나가지도 않아. 왜냐면 어떻게 부딪혀야지. 그리고 말했잖아요. 무게중심 낮게 유지하면서 계속 낮은 위치에서 밀어버리니까 이거는 사실 강인이가 밀릴 확률이 좀 적어. 이런 모습을 계속 보여준다니까. 예전부터 몸싸움을 피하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야. 근데 여러분 이거 맞잖아. 강인이가 굳이 먼저 들이받진 않아. 왜냐면 본인이 그냥 더 힘들어. 그냥 강인이 보세요. 구조 자체를 완전히 만들어 놓고 코어 딱 힘주고 그냥 체중 낮춘 다음 계속 그냥 부딪힙니다. 지금 이거는 그냥 물 올랐어. 자, 이 장면이 제가 이번 경기 봤던 것 중에 제일 좀 백미긴 했어요, 여러분들. 뭐 지금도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지금 알죠? 얘 비티냐, 얘 뭐 강인이 이렇게 있어. 줄 데가 없긴 했어. 뭐 굳이 여기에서 이렇게 줄 거 아니잖아. 근데 여러분들 내가 이거 시간 알려줄 테니까 나중에 한번 유튜브에서 이거 유튜브 하이라이트 장면 보면 나오거든요. 지금 로스타임 6분째예요. 6분. 그러니까 96분. 이게 이제 거의 마지막 프리킥이었단 말이야. 근데 여기에서 비티냐가 프리킥을 차는데 강인이한테 줘. 근데 여러분들 이거 지금 이 96분이다. 나중에 한번 경기 다시 봐봐. 저 경기장 밖에서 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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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소리가 막 들려요. 진짜 96분에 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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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누가 한 줄 알아요? 엔리케가 밖에서 여기에서 이제 비티냐가 삐찍대면서 아씨 어디 주지? 얘 줄까? 반대로 넘길까? 그냥 이렇게 한번 찔러가지고 그냥 공간 고민을 잠깐 하는데 밖에서 엔리케가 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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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른다. 강인 주라고. 물론 비어있긴 했지만 뭐 엔리케 생각으로는 시간도 이제 뭐 96분 남았겠다. 어차피 시간 끌어야 되는 그 최고의 선택으로 강인이한테 주라고 그냥 밖에서 외치고 외칩니다. 여러분 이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이 소리 잘 안 들려. 이거 그 볼륨 최대로 올려가지고 한번 들어봐봐. 제가 느끼기에는 이 경기력을 정말 유지를 하고 본인의 몸값을, 본인의 가치를 더 증명할 수 있는 그런 퍼포먼스를 경기 중에 이런 요소 요소로 보여주잖아요. 그러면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뭐야? 프리미어리그에서도 연락 오퍼 옵니다. 이건 흠바페가 예측 감히 할게요. 흠측. 아시잖아요. 흠측 성공률 아시잖아요, 여러분들. 안 뺏겨. 진짜로. 이렇게 수비수 이제 앞에 막 이렇게 한 명 있고 두 명 있고 하는 거는 강인이는 그냥 절대 안 뺏깁니다. 이미 그냥 본인도 계산이 섰어요. 내 볼을 누가 뺏어? 나 씨 이강인인데? 볼을 지금 맘먹고서 안 뺏기려고 지금 이렇게 홀딩하고 있는데 누가 내 볼을 뺏어? 나 이강인이야! 하, 이 장면도 좋다. 내가 접수했다. 약간 코너킥 얻어내고 나서 코너킥이야, 드로잉이야. 이 간지 사진 한 장.